금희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자면 금희는 좀 음림 같은 설계 미스. 나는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. 쿠로가 방향성이 있었어. CBT 때까지는 캐릭터 범용성을 생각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CBT를 타고 나왔던 캐릭터들이 어디까지 나왔냐? 1.1까지 나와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뭔 줄 알아요? 범용성 캐릭터를 내놓고 보니까 성능이 존나 애매해. 범용성 캐릭터들로 나온 게 음림, 금희, 장리. 근데 이거를 확 틀었어. 1.2부터. 그냥 다 파티 주는 대로 써. 그래서 1.1까지 범용성을 어느 정도 가지고 나온 캐릭터들이 됐어. 이건 AS를 해줘야 된다고 봐. 그 대표적인 예시가 금이고 그리고 음림이고 뭐 하여튼 그래서 얘네들을 다 생각을 해봤을 때 금희는 진짜로 설계 미스라고 생각되는 건 협동 공격이 필요해. 근데 같은 속성이면 안 돼. 회로가 안 차거든요. 그러면 다른 속성이어야 되는데 다른 속성인데 어떻게 회절 버프를 줘. 앙리형 그럼 그냥 회절 버프 줄 것만큼 공명 스킬을 주면 되잖아요. 야, 그럼 공명 스킬을 거기서 더 주면은 그 서폿은 금희한테만 쓰겠니? 공명 스킬 딜러들 다 버프 되잖아. 그러니까 얘는 결론적으로 서폿이 나올 수가 없는 구조가 돼버렸어. 그래서 나올 거면은 전용 서폿이 나와야 돼. 어떤 식으로 나와야 되냐면은 금희의 딜을 50% 증가시켜줍니다. 이러고 나와야 돼. 근데 지금 게임이 돌아가는 꼬라지를 봐서는 앞으로도 내 생각에 혼자 금주 지킬 확률 58,000% 정도 된다고 봅니다.